엄마 손에 이끌려 찾았든 학교에서 단체 관람으로 경험했든 누구나 한 번쯤 발을 들여본 경험이 있는 것. 박물관은 미술, 문화, 역사, 과학 등 다양한 자료를 수집, 보존, 연구하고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전시하는 곳이죠. 박물관이라면 어쩐지 딱딱하고 지루할 것 같다고요? 아니면 뭔가 많이 알고 가야 할 것 같다고요? 마음을 열고 눈과 귀를 열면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누구든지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는 숨겨진 보물창고가 바로 박물관. 그럼 박물관의 문턱을 우리 함께 넘어볼까요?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멋진 합주곡을 TV가 아니라 무대에서 직접 본 적이 있나요? 다양한 악기들이 저마다 내는 아름다운 소리와 그 소리들이 어우러지며 만들어내는 화음은 직접 현장에서 들을 때 더욱 감동적인데요. 그 감동의 소리를 내는 악기들을 한자리에서 생생하게 만날 수 있는 박물관이 있습니다. 바로 국내 최초로 개관된 서양악기 전문 박물관인 프라움 악기박물관이죠. 국내 최초라고 하니 더더욱 호기심이 생기지 않나요? 박물관을 직접 방문할 경우 더욱 알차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찾아온 박물관의 전시 공간이 어떤 식으로 구성돼 있는지, 어떤 곳이 핵심 공간인지, 어떤 것들을 볼 수 있는지 미리 정보를 찾아보고 무엇을 중심으로 어떤 순서대로 볼 것인지 미리 생각한 후에 관람한다면 더욱 즐거운 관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해당 박물관의 사이트나 로비에 비치된 안내 팜플릿이나 책자, 안내판 등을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박물관은 보통 언제든지 볼 수 있는 상설 전시와 기획전, 특별전 등으로 구성되죠. 이곳의 상설 전시관에는 120여 점에 달하는 다양한 서양 악기들이 전시돼 있는데요. 악기의 특성에 따라 악기존이 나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곳 박물관은 악기군별로 현악기존, 관악기존, 타악기존, 건반악기존으로 나누어서 상설 전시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어떤 악기존일까요? 네, 관에 입으로 공기를 불어넣어 소리를 내는 관악기가 전시돼 있는 관악기존이에요. 금속재의 관으로 된 나팔 모양으로 생긴 이 악기는 금관악기인 트럼펫입니다. 전쟁 때 신호나팔이나 왕이 등장할 때 울리는 팡파르 악기로 사용되었습니다. 현재는 오케스트라와 재즈밴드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죠.
악기에 대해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전시장에는 이렇게 전시된 악기와 관련된 흥미로운 정보들이 자세히 소개돼 있으니까 함께 읽어보면 더 즐거운 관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건반악기 존에서는 건반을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건반악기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피아노처럼 현을 때려서 소리를 내거나 파이프 오르간처럼 공기를 불어넣는 등 소리를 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이곳에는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특이한 피아노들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이 피아노는 저희 박물관에서 가장 소중한 역사적인 피아노입니다. 이 피아노는 베토벤 시대 때 만들어진 정말 소중한 진짜 피아노거든요. 이 베토벤 시대 때 다 이 피아노를 연주했을 정도로 아주 소중한 피아노이기도 합니다. 예, 지금 피아노하고 완전히 다른데요. 음색이 다르고 그 다음에 소리 내는 그런 프레임이 완전히 다른 그런 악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제일 다른 점은 줄 두께가 다 똑같아요. 그리고 현대 피아노와 달리 길이로 음을 조절해서 연주됐던 그런 피아노인데 한번 연주 한번 해보실래요? 예, 예.
아까보다 또 소리가 더 청아한 것 같아요. 더 맑은 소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타악기는 두드리거나 흔들거나 문질러서 소리를 내는 악기죠. 타악기존에서는 타악기들을 직접 연주해 볼 수 있으니까 그냥 지나치지 말고 연주해 보세요. 타악기가 만들어내는 소리와 리듬을 직접 생생하게 느껴본다면 더욱 즐거운 관람이 되겠죠? 현악기존에도 여러 종류의 현악기들이 전시돼 있는데요. 현악기는 몇 줄의 현을 진동시키고 울림통을 통해 소리를 내는 악기입니다. 특히 이곳 악기 박물관에서는 현악기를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보는 아주 특별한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박물관에서의 관람을 더욱 즐겁게 만드는 것은 다른 곳에서는 만날 수 없는 이런 특별한 체험들인데요. 이곳 악기 박물관에서는 이 외에도 다양한 아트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곳 박물관에는 지휘자가 직접 되어보아서 지휘를 해볼 수 있는 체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지휘법도 그려져 있고 지휘봉도 있고 또 오셨을 때 옷을 입어보고 할 수 있는 지휘자 옷 입어보기 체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한번 지휘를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험과 더불어 다양한 공연은 악기 박물관에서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즐거움. 이곳에서는 매주 수요일마다 피아노, 성악, 현악 등의 실내악과 뮤지컬 등 다양한 콘서트를 열고 있는데요. 또한 파바로티 마리오네트를 활용한 인형극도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줍니다. 박물관 관람을 위한 또 하나의 팁. 박물관마다 운영하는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용 방법과 사전 예약 여부를 미리 확인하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휴관일과 관람 시간도 꼭 확인하는 것 잊지 마세요. 오감으로 기억된 경험은 그 어떤 것보다 강렬하게 새겨집니다. 박물관이라는 특별한 공간에서 눈과 귀로 그리고 손끝으로 만나보는 악기의 세계. 여러분도 느껴보고 싶지 않나요?